안녕하세요, 만봉입니다. 아니, 왜 어디가 일로 와?
난 왜?
네, 강제, 강제, 강제 출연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만봉입니다. 오늘 해볼 콘텐츠는, 아, 누가 신소리입니까? 네, 뭡니까? 문구사에서 짜파게티 7개. 아니, 그거 좀 땡기지 마세요. 아는 동생들과 짜파게티 한번 먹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짜파게티 한번 보여주시죠. 따다다다따. 자, 그럼 이제 한번 쳐 먹어보도록.
이거 몇 개야? 이거 35개. 35개. 일단 너 먹어야지. 누가 이거? 내가 먹어야지. 그냥 먹어. 어, 나왔어. 날 거야. 나는 먹어. 깍두기는 만보기만 먹으면
일단 편집하면 돼. 가위를 자를게.
안 돼. 아, 노잼. 만보균 TV 노잼. 노잼.
오늘 이렇게 짜파게티 7개를 원샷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
트름까지 완벽하게. 오케이? 트름까지 해야 돼, 트름까지.
아, 트름 나 잘하네.
애들 배사탕 있어? 어, 100원, 100원 뺄게. 그거를 던질게. 잘 받아, 선생님.
자, 오늘 이렇게 짜파게티 7개를 수고하셨습니다.